안녕하십니까. 임농부 체리농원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날씨는 굉장히 화창하고요. 오늘은 타이톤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 나무마다 이렇게 익는 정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좀 적게 달고 그런 놈들은 좀 빨리 익고, 이렇게 많이 단 놈들은 아직도 파랗게 있고 파랗게 되어 있고 그렇거든요. 보이시죠? 아주 탐스럽습니다. 모양도 좋습니다. 아주 핫네요. 어? 벌써 열과, 이건 열과가 왔습니다. 열과. 열과 보이시죠? 열과 보이시죠? 이거는 깨끗하고 열과 벌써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다 익었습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일단 열과는 왔더라도 사이즈는 11로, 11로, 10.5로는 딱 걸리고요. 10.5로는 딱 걸리고 11로는 안 빠지고요. 11로 정도 되겠어요. 11로. 11로. 보이시죠? 11로. 11로. 보이시죠? 11로. 아, 모양이 열과가 많이 생깁니다. 열과가 많습니다. 아, 타이톤이 상품률이 많이 떨어질 것 같으네요. 열과가.
세 개 중에 세 개 다 읽어봤습니다. 세 개 중에 세 개 다 읽어봤어요. 속도는 빠릅니다. 아무튼 저희 농장은 임야를 계단식으로 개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계단에 두 줄에서 세 줄씩 이렇게 심어서 8m형으로 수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밀식이 났죠, 밀식. 이런 데는 가지가 안 나와, 가지를 못 받아가지고. 똑같은 타이톤이라 하더라도 이런 데는 아직도 새파랗습니다. 아직도 새파래가지고 이렇게 완전 새파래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새파랗죠. 새파랗. 이런 데는 이제 올해 이거 이제 가지를 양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유인할 겁니다. 그래, 가지가 안 나와도 너무 그렇게 신경 쓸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작년에 가지 안 나온다고 여기 막 다 훑어내고 화상 처리하고 해도 결국은 안 나와가지고 올해 그 눈만 살아있으면 올해 이렇게 또 가지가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가지를 못 받더라도 눈만 살려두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눈이 살아있으니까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작년에 이렇게 눈 다 훑어버리고 해도 가지를 결국 못 받았는데 자연스럽게 올해 나오는 걸 괜히 훑었나 봐요.
이거는 군데군데 걸려져 있는 이거는 그 노린재라든지 새 같은 게 냄새를 싫어한다고 해서 크레솔 비누에 가고 물하고 섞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냄새 풍기도록 이렇게 군데군데 농장에 한 50군데 60군데 정도 걸어놨거든요. 그래 저기 저 노린재는 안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새는 계속 옵니다. <laughs> 노린재한테는 아마 좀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새는 그다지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이 유목은 작년 12월 달에 심는 1년생입니다. 1년생입니다. 그래서 보이시죠? 품종은 러시아 8호입니다. 러시아 8호. UFO로 키우려고 지금 이렇게 해놨거든요. 밖에 웃구름도 좀 주고, 이거는 가지가 그런 데로 나온 놈이고, 여기는 아예 가지가 밑에 쪽에는 <laughs> 눈들이 다 죽어가지고 아예 가지가 없죠. 이건 가지가 없어서 나중에 이놈을 이렇게 이쪽으로 유인하고 이렇게 이렇게 키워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 이건 아주 싱싱합니다. 이건 아주 힘이 넘칩니다. 이건 힘이 넘치죠?
여기도 작년에 여기서 가지가 안 나와 가지고 눈 다 훑고 폼이나 처리하고 해도 결국은 가지가 안 나왔는데 눈이 살아있으니까 원래 이렇게 가지가 나오죠. 이쪽에는 눈이 다 죽어 없어서 아예 못 받고 이쪽에 눈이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새로 하신 분들은 그렇게 가지 받는 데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튼튼하게만 키워놓으면 저렇게 3년째 저렇게 가지가 나오니까 저처럼 받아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가지가 아예 가지가 안 나와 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새로 이렇게 받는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새로 받아서 이것도 가지가 시원찮아요. 이거는 이제 요거 밑에 건 무시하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반대편으로, 요거 이렇게 해서 반대편으로 눕히고 이걸 세워서 키우고 하나 두 개 받고 이놈 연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쫙 쫙. 이상으로 유튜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